표고 깻잎 있습니다. 표고를 조금. 다음에 오늘의 메인 재료 순대. 절반은 오늘 먹고 이건 내일 아침에. 오케이. 핫바 하나 남은 건데 이것도 같이 넣어버릴게요. 설탕. 자, 깻잎. 자, 저녁 준비 다 됐습니다. 오늘 저녁은 순대볶음이고요. 오늘 술은요, 해방주. 저도 처음 먹어보는 술인데 해방풍 증류주래요. 해방풍잎을 첨가해서 빚은 일반 증류주, 자연 그대로의 신선한 향을 음미할 수 있으며 순하고 상큼한 맛을 즐길 수 있다 써있고요. 도수는 십팔 점 팔 퍼센트고 삼백육십 밀리리터입니다. 이게 무려 육천사백 원 한 병에. 아, 일단 향이 좋네요. 예, 돈값을 했으면 좋겠다. 자, 이제 따라서. 자, 오늘 하루도 모두 모두 각자 위치에서 수고 많으셨고요. 저도 수고 조금 조금 했습니다. 짠.
아, 씨, 애매한데? 아, 뭐라고, 참, 예, 애매합니다. 뭔가 맛있다는 느낌이 확 들진 않는데 약간 약주 같으면서도 그렇게 막 독하지는 않은데, 아, 또 속은 또 후끈하네. 모르겠습니다. 조금 더 마셔봐야 할 것 같아요. 자, 순대볶음 한번 먹어보죠. 이 순대가 은근 괜찮아요. 이렇게 먹는 순대. 됐네. 됐어. 하... 음, 맛있네요. 딱히 파는 거랑 그렇게 차이를 모르겠는데? 여기에 이제 당근이랑 뭐 양파 정도? 그 정도만 더 넣으면은 뭐 완벽하지. 아, 핫바도 이거 기가 막히게 됐네. 아, 순대 좀 더 두껍게 썰걸. 그 순대볶음 시키면은 순대 진짜 얇게 썰려가지고 짜증나. 아, 표고버섯 있죠? 음, 버섯도 맛있다. 야, 안주 딱이네. 자, 한 잔 더. 짠. 아, 그냥 약간 소주 같아요. 예, 그냥 소주인데 좀 순한 소주. 그 해방풍 잎이 어떤 맛인지 모르겠는데 모르겠다. <laughs> 아, 모르겠어요. 예. 육천사백 원까지는 모르겠습니다. 예. 아무튼 뭐 한번 먹어봤다. 버섯, 깻잎, 순대. 음, 불꽃놀이 한다. 안 보인다, 그죠? 아씨, 끝났네. <laughs> 아, 졸라 어이가 없네. 헤어지고 나서야 말들을 후회했어. 짠. 아, 양념이 좀 과하다고 생각했는데 술 먹으니까 생각이 달라지네요. 예. 맞아, 이 정도 해야 돼요. 예. 음, 이게 순대 껍데기, 순대 피가 볶으면서 다 벗겨졌어요. 예, 벗겨져서 순대 피만 모였어. 오, 와, 쫀득쫀득하네. 피만 한 네 개 먹었거든요, 지금. 와, 얘는 지금 피가 없어요, 다.
옷을 다 벗었어. 예. 당면, 당면 덩어리예요, 그냥. 음. 이게 이제 지난 시즌까지는 다시다를 주로 썼다면, 뭐 지금도 있긴 하지 뭐, 있긴 하지만요. 이번 시즌은 요 굴소스, 요 굴소스가 제대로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요거 많이도 필요 없거든요. 볶음 요리할 때 딱 한 숟갈만 넣어주면 감칠맛 그냥, 예, 끝장납니다. 이제 이게 근데 이게 되게 술이 빨리 취하네. 아, 내가 마-, 빨리 먹었구나. <laughs> 많이 먹었네요. 많이 먹어서 취한 거예요. 예. 알딸딸합니다.